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 일 아침입니다. 주님, 어, 오늘 아침에 어, 잠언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주님, 어제 어, 자동차 보험 문제 때문에 그 보험 담당하시는 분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그분하고 통화를 가끔 할 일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음, 기분이 별로 좋지가 않았습니다. 어, 그분은 그 서비스를 하시는 분인데 어, 항상 그 상대 손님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음, 본인을, 본인의 이주로 생각하고 본인이, 본인이 힘들다고 그렇게 어, 말을 하고 또 음, 이게 뭔가 좀 바뀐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들 때가 많고 그 말을 하는 그 항상 말을 음, 좀 말하는 그 말투가 좀 강합니다. 어, 그래서 어, 어저께 또, 또 통화를 하면서 어, 저도 조금 마음이 어, 기분이 저도 또 안 좋아서 다른 때와 달리 저도 좀 목소리를 좀 크게 냈습니다. 음, 어, 오늘 또 통화를 해야 될 텐데 어, 주님, 제가 음, 그분의 그것에 어, 그분의 그러한 것에 제가 제 마음이 어, 따라가서 같이 어, 제 마음의 분노를, 제 노를 격동하지 않게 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주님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어, 참 그것을 보면서 또 어, 저의 모습을 또 봅니다. 그분을 통해서 어, 제가 그렇게 어, 무슨 정말 그 말을 할 때 저도 제가 하고 싶은 말, 어, 그리고 저의 그 감정을 쏟아내는 말, 그러한 말들을 해서 그 말을 듣는 사람을, 내 말을 듣는 사람을 어, 힘들게 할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정말 어, 이 혀가 나의 말이 생명나무가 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지키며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한 제가 또 될 수 있도록 주님 또 오늘도 어, 주님 말씀 앞에서 이렇게 어, 저의 마음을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어, 저와 함께 해주시고 어, 오늘 하루를 또 주님 말씀 안에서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